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여러분들 드디어 삼십칠 회 서브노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구매하면은 십이월 이십구일 날 택배 발송할 거예요. 이십이일 이후 구매 시는 개별 문자로 배송일 알려드릴게요. 서브노트는 지난 팔 년간 오십 대, 육십 대 분들한테 합격률이 가장 높은 방법으로 입증된 공부 방법이에요. 오늘 공부팁 육 강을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네, 합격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게 되는 거죠. 자, 오늘 목차는 십이월 말까지 서브노트 구매했을 때 혜택하고 택배 언제 보낼까요? 그리고 서브노트는 장점이 뭐예요? 삼십육 회 교재로 삼십칠 회 공부 가능할까요? 완전체 서브노트 왜 만들었어요? 완전체 서브노트의 양은요? 서브노트로 공부하신 분들의 평균 합격률이 궁금해요. 합격자분들은요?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 이십이 회도 공부법 알려드릴게요. 십이월 말까지 삼십칠 회 서브노트 구매하시면은 구월 십이일 날 있는 법무사 민법, 법무사 등기법 특강 무료 제공할게요. 그리고 과목당 이십사 강씩 올라가는 초단기 요약 강의도 서브노트 구매자한테는 과목당 세 시간으로 통으로 제공할게요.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구매하면은 십이월 이십구일 날 발송할 거고요. 이십삼 일 이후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일월 십오일 날 발송할 거예요. 작가님, 서브노트의 장점이 뭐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핀셋이에요. 이십육 년 유력이라고 표시를 서브노트 왼쪽과 서브노트 오른쪽에 해두었거든요. 공부팁 오 강에 알려드렸고, 서브노트로 공부하신 오십칠 세 분이 유력하다고 한 부분을 스티커를 붙여놓고 반복했더니 합격했다, 이런 소리 많이 들었고요. 서브노트는 왼쪽이 요약집이고요. 핵심 이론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십육 년 유력 표시 들어가 있고, 서브노트 오른쪽에는 십 년치 기출 지문이 들어가 있어요. 즉 십팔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합격하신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이 한 권으로 모든 준비를 끝낸 거죠. 작가님, 서브노트만 보면 되나요? 그건 아니죠. 회차별 기출문제 풀어야 되고 문제집 많이 풀어봐야 되겠죠. 부동산작가 팔월 달에 나오는 적중문제집도 적중률이 엄청났어요. 작가님, 저 삼십육 회 서브노트 있는데 그냥 사지 말고 삼십칠 회 공부해도 될까요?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삼십육 회 서브노트에는 삼십칠 회 유력 지문이라는 게 없잖아요. 서브노트의 최대 장점이 뭐예요? 지난해 것을 분석해서 다음 해를 예측하는 거잖아요. 즉 삼십육 회 서브노트는 이미 지나간 버스예요. 삼십칠 회 완전체 서브노트 그렇게 많이 안 비싸요. 이십육 년 예상 유력 지문 수록했고 이십오 년 기출을 분석해서 이십육 년을 완벽 대비하는 거예요. 가족들하고 회식 한두 번만 줄이면 나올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 이십육 년을 대비하는 수험생이 이십오 년 대비책을 본다? 네, 합격하기 싫다라는 말이죠. 작가님은 왜 완전체 서브노트를 만드셨나요? 일단 가장 현실적인 것은 제가 합격한 십칠 년에 같이 공부하신 분들 중에 떨어지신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그분들 공부 방법이 너무나 좀 나쁘게 얘기하면 미련해 보였거든요. 오십 대 이상 같은 경우는 열다섯 번 이상 반복을 해야지만 합격하는데 현재 학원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개월에 일 회 반복하거든요. 그리고 뭔 이 개월마다 자료를 계속 그렇게 추가하는지 단권화가 불가능해요. 부동산 작가는 객관식 시험의 틀을 알거든요. 어디서 시험이 나오는지 안다는 얘기죠. 한 권의 책을 스무 번 반복하고 아까 제가 얘기한 이십육 년 유력이라고 표시한 거를 최대한 일 순위로 반복하면 합격률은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부동산 작가의 서브노트를 이십 회독하는 것이 학원에서 각종 자료를 이, 삼 회독하는 것보다 합격률이 아마 다섯 배 이상 높을걸요. 즉 반복 횟수가 합격의 당락을 결정합니다. 아니, 학원 선생님들은 반복하라고만 맨날 말은 해놓고 두 달, 세 달마다 새로운 자료를 주는 이유는 뭘까요? 서브노트 양은 어떻게 돼요? 일 차 서브노트는 민법과 부동산학 개론을 합쳐서 삼백팔십구 면이고 이 차는 육백십삼 면이지만 딱 보기엔 많은 것 같지만 왼쪽 페이지에 요약서가 있고 오른쪽 페이지에 십 년치 기출지문이 있기 때문에 이 양의 절반이 요약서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십팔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팔 년간 서브노트 구매자분들의 나이랑 합격률을 볼까요? 일단 구매자 평균 나이는 오십사 세였어요. 최고령은 오십사 년생이었고요. 평균 합격률은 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 코로나 시대에는 삼십오 퍼센트였고 코로나가 끝나니까 최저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이렇게 떨어진 이유 아시죠? 네, 학원에서 강의만 듣고 있기 때문이에요. 부동산 작가는 합격하면은 합격자 모임을 하죠. 거기에 오신 분들이 평균 나이가 오십구 세였어요. 그분들이 하신 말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부동산 작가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합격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부동산 작가가 커리큘럼 짜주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이 차만 평균 오십오 점으로 네 번 떨어진 제가 부동산 작가를 만나고 나서 이 차 서브노트를 스물여덟 번 반복했더니 평균 칠십이 점으로 여유롭게 합격했다는 얘기죠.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이거 믿어도 되나? 하지만 서브노트만 반복했죠. 팔 회독부터 답이 보이기 시작했고 틀리는 문제도 이제는 왜 틀렸는지 알게 됐어요. 종합반 가입을 강력 추천해요. 혼자 고민하는 시간을 줄이고 시행착오 없이 가장 빠른 길로 갈 수 있을 거예요. 종합반 가입하면 부동산 작가가 잔소리 더럽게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일주일마다 공부할 양을 지정한 다음에 달성 못하면 왜 달성 못했냐고 또 꼬치꼬치 캐물어요. 참 귀찮은 선생님이에요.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 서브노트 이십이 회독 공부법이에요. 일단 삼월부터는 서브노트 보는 것을 추천하기 때문에 십오 일에 일 회독해서 사 회독을 하시고요. 오월 달에는 삼 회독만 하시고 오월 달에는 오 주 스터디가 있어요. 유월 달부터는 좀 가속 구간이에요. 육 회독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초초요약집이 칠월 이십일 날 나오니까 팔월 십육일까지 사 주간은 서브노트 보지 마시고 초초요약집만 열 번 정도 반복하는 거예요. 초초요약집에서 평균 칠십 퍼센트 나오잖아요. 그리고 팔월 십칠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회차별 기출문제를 공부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 주 스터디가 팔월 일일날 시작하고요. 구월 달에는 실전 모의고사를 보시면서 적중문제집을 오 회독하세요. 시월 달이 되면은 여러분들은 서브노트를 이십이 회독을 봤을 거예요. 이때는 아마 동차도 이틀이면은 할 수 있는 단계에 다다랐을 거예요. 보편적으로 서브노트 이십이 회독을 하면은 합격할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지만 십이 회독 정도만 하잖아요. 그리고 학원에 가서 모의고사를 보면은 상위 삼십 퍼센트 안에 드는 즐거움을 느끼셨었어요. 마지막으로 합격의 비결은 백 퍼센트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오십 퍼센트 이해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합격생조차도 절반은 암기로 해결하는 거예요. 완벽주의를 버려야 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이 회독을 하면 겨우 십 퍼센트 이해했고 십 회독을 해야지만 사십 퍼센트를 이해한 거예요. 십오 회독 정도를 하면 오십 퍼센트가 이해가 돼요. 이때쯤이면 거의 합격권이 될 거예요. 즉 일 회독 십오 일 하는 시간이 가장 고통스러운 시기니까 요거만 잘 참으시고 십 회독 하면은 이해도가 사십 퍼센트 도달하기 때문에 문제가 풀리기 시작해요. 십오 회독 하면요. 네, 이제부터는 무서운 게 없죠. 가끔 코칭을 팔 년 하다 보니까 완벽주의에 빠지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나는 이거를 다 이해해야지만 다음으로 넘어갈 거야. 절대 아니에요. 최대 오십 퍼센트만 정확하게 알아도 합격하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그냥 여러 번 보면 암기돼요. 즉 십오 회독을 넘어가면 억지로 외우지 않아도 암기가 되죠. 이때부터 지문이 익히고 독해가 좀 느린 분들도 틀릴 건 틀리고 확실하게 맞아서 합격하는 거죠. 그리고 객관식 필승 공식 아시죠? 공부 시간은 칠십 퍼센트가 일단 할당돼야 되고 요령이 삼십 퍼센트가 필요하다는 거, 이건 부동산 작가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주 스터디에 오시면은 이 삼십 퍼센트의 요령을 지겹게 전수할 거고요. 자, 삼십칠 회 완전체 서브노트만 구매하시는 분들 연락처 입금 계좌 있어요. 그리고 코칭은 별도로 없고요. 삼십칠 회 합격 밴드에만 초대돼요. 금액 이렇게 있고요. 구매하신 다음에 이름, 일 차, 이 차 동차 여부, 택배받을 주소, 생년 적어서 여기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하지만 전 이렇게 생각해요. 가급적 종합반이나 오월 스터디반으로 등록해야지만 요령 삼십 퍼센트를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요령에는 시험 보는 방법, 패스하는 방법, 찍는 방법 이런 것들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공부 방법을 모르면 합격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완전체 서브노트에는 기출 십 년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비싼 금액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종합반 가입 방법은 공부팁 일 강 맨 뒤에 있어요.